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흔히들 오늘날을 가리켜 말세라 합니다. 이는 정치, 도덕, 풍속 등이 심히 타락하고 기이한 자연현상들이 곳곳에 나타나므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세상의 마지막이 왔음을 느끼는 것이지요. 이러한 현실을 보면 우리는 세상 끝날에 살고 있음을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성경이 그대로 응하고 있는데도 많은 사람들의 눈이 어두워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끝날 징조를 보면서도 더 즐기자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님을 믿는 이들 중에도 깨어 신앙생활하지 않으면서 스스로 평안하다 하다가 많은 이들이 휴거되지 못하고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늘이라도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부르시면 그날이 곧 주님을 뵈옵는 날, 끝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바로 알고 깨달아 항상 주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 신부단장을 잘하자는 신년 기도 제목 두 번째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아름다운 신부로 단장하여 신랑의 참 기쁨과 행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곳곳에 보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해 언급하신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했고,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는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훗날 공중에 강림하시는 이유는 주님을 믿는다 하는 사람들 중에서 신부된 자격을 갖춘 사람들을 데리러 오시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비유한 내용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열처녀의 비유이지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했습니다. 여기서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 기름 준비가 안 된 미련한 다섯 처녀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 모두 등을 가지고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랑이 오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기다리다 졸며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밤이 깊어 드디어 신랑이 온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자, 여기서 성경은 신랑이 밤중에 왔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지요. 밤중은 바로 어두운 밤, 모두가 잠든 때입니다. 즉, 죄로 관영하여 빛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 깊은 밤중에 우리 신랑 주님이 깨어있는 신부를 데리러 오신다는 말입니다. 이때 미리 기름을 잘 준비했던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불을 밝혀 신랑을 맞이합니다. 예비하신 혼인잔치에 들어갔지요. 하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은 가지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기에 그제서야 기름을 준비하러 갑니다. 허둥지둥 불을 밝혀 혼인잔치가 열리고 있는 곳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비유를 통해 우리가 영적으로 깨우쳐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신랑을 맞이할 기름 준비를 잘한 슬기로운 사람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기름은 영적으로 기도를 뜻하며 동시에 성령 충만함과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름 준비를 잘한 것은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있어야 한다는 말이지요. 기도해야만 세상을 이기고 빛의 권세로 어둠을 당당히 물리칠 수 있습니다. 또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의 충만함이 떨어지니 원수마귀 사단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미혹해 옵니다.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진리, 믿음을 잃게 만들지요. 전에는 눈에 들어오지 않던 세상 것들이 이제는 좋아 보입니다. 사단이 육신의 생각으로 서운함, 힘듦을 심어주는데 충만함을 잃어버리니 사단의 역사를 차단할 힘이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믿음으로 행하여 쌓았던 상급을 불평, 불만으로 털어버리기도 합니다. 기름, 성령의 충만함이 고갈되어 있으니까 이러한 현상이 나오는 겁니다. 깨어있을 때는 악이 있어도 기도하며 다스릴 수 있습니다. 자, 깨어있지 않으면 버린 것 같았던 악이 조금씩 올라와서요. 짜증, 혈기, 미움, 시기, 질투, 서운함, 판단, 정죄, 간음 등 육신의 일과 육체의 일까지도 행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기도, 자신의 성령의 충만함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당연히 기도를 하지 않거나 했다 안 했다 습관을 쫓아 기도하지 않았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지 못하고 기름 준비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하지만 기도 쉬지 않고 기도한 분들이라 할지라도 얼마나 중심 다해 불같은 기도를 올렸는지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집에서 기도를 해도 간절히 정성 다해 기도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더더욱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주의 종, 일꾼이 기도하지 않으면 위로부터 지혜도 능력도 받지 못하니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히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저 내 힘으로 했던 습관으로 일하니 발전도 없고 하늘의 상급도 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주의 종 레위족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또 쉬지 않고 기도한다 해도 여전히 죄악 가운데 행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기도하되 오늘 하루 나의 생각, 입술, 행함을 진리로 점검하시며 성령의 역사 속에 자신을 발견하여 변화되는 기도를 올리십시오. 잡념 없이 중심을 다해 불같은 기도를 하되 쉬지 않고 기도할 때 말씀대로 행할 능력을 받고 내 등에는 기름이 가득 채워져 어둠이 접근할 수 없는 환한 빛을 밝힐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깨어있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를 쉬며 알면서도 죄악 가운데 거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령께서 탄식하시니 마음이 곤고해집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돌이키지 않으면 점차 신앙생활하기가 힘들지요. 세상의 유혹을 쫓아 죄악에 물들어감으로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 기도하여 기름 준비를 잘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는 슬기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의 아름다운 신부로 단, 단장해 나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죄와 불법이 관영하여 주님 재림의 때가 심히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설마 하고 신앙생활을 게을리한다면 이는 우는 사자와 같은 원수 마귀의 표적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단 마귀도 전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가만히 두어도 멸망의 길로 갈 것이니 굳이 힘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믿는다 하면서 귀도시는 사람, 충만함이 떨어진 사람, 세상에 미련을 두는 사람은 시험과 환난을 가져다 주어 하나님을 멀리하고 떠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신부단장은 하루 이틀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도 갖고 싶다고 해서 금방 생겨나는 것도 아니지요. 그러니 주님 오시기 임박하여 신부단장을 시작한다면 이미 때가 늦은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 안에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깨어있으면 늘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원수마귀에게 미혹받지 않으며 시험이 온다 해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요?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알려주시고 앞길을 인도해 주시며 진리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깨어있지 못하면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또 미혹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 내 안에 더럽고 추한 죄성과 악이 있다면 영생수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열심히 씻고 진리로 옷 입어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영원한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께 아름다운 신부라 칭함받는 교회요 성도들이 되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러하기 위해 깨어 기도하되 불같은 간구로 항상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여 원수마귀 사단의 궤계를 넉넉히 이기며 영광만 돌려나가시길 기원합니다.